어, 형님, 저는 이제 배달의 민족 시킬 때 가격이 중요하진 않고 전 주문 많은 순으로 보거든요.
음, 주세요. 음, 음, 음,
사람들이 가장 많이 뽑은 일 등.
음,
저는 일 등이란 타이틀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 스스로에게도.
음, 음.
근데 오늘 차는 대한민국 일 등 플래그십 세단.
그렇지. 이제 형이 영업할 때만 해도 어, 에쿠스를 판매하고 있었거든.
네.
에쿠스를 신차로 한 대 팔아봤나 뭐 팔아봤나 뭐 잘 기억이 안 나. 근데 엄청 견적이라든지 시승은 많이 했었는데 너무 한 대 팔아보고 싶은 거야, 이 차를.
네.
그때 당시만 해도 에쿠스 기본 트림이 아마 육천구백 시작이었을 거거든.
<laughs>
쭉 올라가가지고 뭐 브이아이피까지 일억이 넘는 뭐 이렇게 금액이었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중고차로는요, 특히나 이렇게 뭐 G 구십 이런 모델도 있죠. 가격 참 좋다, 가격 참 착하다, 이런 좀 느낌이 있고, 국내에 뭔가 이제 부의 상징, 성공의 상징이죠. 뭐 특히나 뭐 S나 칠도 있지만 그래도 뭔가 이제 국산을 애용하자 이러신 분들, 국산차를 타자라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추천드린 모델 G 구십 오랜만에 준비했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 추천드릴 모델 여러분들 G 구십 준비했습니다. 플래그십 오늘 세단으로 준비했고, 예전만 하더라도 많이 찾고 많이 판매가 됐었거든.
네.
어, 근데 이제 근래 들어서는 제가 워낙 또 수입차 많이 찍기 때문에 G 구십 잘 모르겠어. 근데 이제 오랜만에 또 준비해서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이 있을 거라고 좀 예상을 해봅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등록이 이십 년식 버전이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입니다. 사고로 깔끔한 녀석이고요. 차량은 삼천팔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어요. 추가 옵션으로는 시그니처 디자인하고 컴포트 패키지 투 올라가져 있고, 신차 금액이 구천육백팔십만 원. 근 일억이네요. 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삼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오백구십을 준비했고요. 보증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모델이네요. G 구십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 자기 전에 항상 망상하고 자거든요.
음.
준수의 미래, 준수의 육십 대.
음.
물론 그때도 일하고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두 대를 운영을 하는 거죠.
음.
하나는 막걸리 침 막 누유 질질 흘리는 차 썩다리 하나 들고 다니고, 하나는 요런 거 일 년에 만 킬로 탈까 말까 한 그런 이런 고급차 하나 사서 좀 약간 중요한 자리나 장거리 할 때만 이런 차 좀 타고 다니고 싶어요, 저는.
어. <laughs> 어. 음. 사실 이제 뭐 보시는 분들 생각보다 드림카로 많이 꼽으실 거야. 그리고 이제 주행 많이 안 하시거나 그냥 가벼운 곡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G 구십 말해 뭐해, 최고의 고급 세단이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정말 착합니다. 그래서 애매하게 뭐 G 팔십 케이 나인 사느니 그냥 최고로 그냥 최고로 올려보는 것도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G 구십 한번 진행해 볼게요. 블랙 컬러입니다. 실내 컬러감이 이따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릴 거지만 실내가 뭐 마린 블루 색깔로 좀, 좀 올라가져 있고, 에이씨씨 전방 카메라 다 올라가져 있죠. 음, 센서까지도 다 포함이고. 약간 예전에는 요거 우리가 막 신차 시승이나 이제 이런 거 할 때 아, 막 기스날까봐 부담스러워서 못 하겠는 거야.
네. 음.
이게 이제 뭔가 형이 워낙 시승을 좀 오래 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뭐, 뭐 이게 뭐 G 구십이든 S클래스든 사실 조금 여기서 차 뺐다 넣었다 할 때 부담스러운 차들은 한 뭐 벤틀리 뭐 요런 거, 컬리는 뭐 요 정도?
그죠.
그런 거 아니면 그냥, 그지? 너무, 예, 약간 농익었다 이렇게 <laughs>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살짝 긁으면 그냥 몰래 튀면 됩니다.
음.
아니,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어, 또 우리 바로 그냥 어, 상품만 바로 들어가면 되니까 또 종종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자꾸 긁고 튀더라고요.
예, 제 차들도 보니까 막 이렇게 상처가 없었는데 누가 보고 나면 상처들이 막 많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또 상품화하고 하죠.
맞아요.
그래서 옵션은 여러분들 들어가져 있는 옵션이 다 들어가져 있다. 현대에서 그렇게 좀 보시면 돼요. 기본 트림도 뒷좌석 공간 자체가 넓어요. 거의 뭐 수입차 long body 버전처럼 넓, 넓고 이제 이렇게 거울도 좀 보시면 되고, 뒤 양통풍부터 뭐 아 rest 기능, 전동 시트 이런 거 다 기본이고, 어 뒤에 시트 되게 예쁘다. 색감 봐봐. 약간 블루 색깔로. 음, 음.
그러게요.
전동식 커튼이고 사운드 기능 렉시콘. 자, 뒤쪽에 음, 고스도어까지도 기본 포함이죠. 자, 기구 G 구십 사륜구동의 삼 점 팔 모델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 소리 없이 올라가는데. 전동 트렁크 깔끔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와, 음, 트렁크도 용량 예, 제일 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G 구십으로 준비했고 편안하고 아주 등급 정말 좋죠. 예, 옵션 정말 좋고 가격까지도 착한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윈도우 메모리 버튼까지 올라가져 있죠. 후측방 차선 이탈, 브이디씨 기능, 전자 파킹까지 올라가져 있고, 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자, 왼쪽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부터 스마트 크루즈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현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대고, 앞쪽에는 헤드업, 헤드업 기능까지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씨엠 룸미러부터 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부터 공조기 에어컨 버튼들 싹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버튼들 양통풍, 열선 커튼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자, 오토 홀드부터 드라이브 모드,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끔 놀라는 게 에쿠스 들어와서 구경한다고 만지고 놀다 보면은 아 이게 아, 십오 년 이렇게 넘었는데도 차가 이렇게 좋냐 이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음.
얘도 아마 <laughs> 그러지 않을까요? 나중에는 더.
그치. 워낙 기술력들이 좋아져가지고 이때 당시 G 구십 뭐 지금 야, 십이만 탔는데 차 자체가 승차감은 딱 이게 뭐 S랑 그렇게 차이 나는지 잘 모르겠어. 어, 참 그 정도로 G 구십 차는 잘 만든 것 같고, 이제 유지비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뭐 국내 차량 중에서 제일 또, 예, 또 유지비가 제일 많이 드는 차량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뭐 제일 좋은 기술력, 제일 좋은 옵션 이런 것들을 다 넣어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어떤 차량과 비교를 해도 예, 확실히 참 부족한 부분은 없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G 팔십하고는 근데 또 아예 그냥 승차감이 달라버려.
그죠?
어, 좀 고급지네요. 그래서 자, 주행거리 관리도 괜찮고요. 실내 감성도 좋습니다. 예, 그래서 승차감이야 뭐 워낙, 예, 완벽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좋아하실 것 같고, 오늘 G 구십까지 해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워낙 오랜만에 좀 찍어가지고 그래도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G 구십 금액은 삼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전액 탁송거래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